안녕하세요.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롭게 출시하는 갤럭시 A15 LTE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. 첫 번째는 디자인. 먼저 후면을 보면 갤럭시 S 시리즈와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습니다. 디자인은 요즘 갤럭시 아주 예쁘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측면도 각지게 만들어서 세련되게 나왔습니다. 후면은 유리처럼 보이는 플라스틱, 글라스틱이 적용되었고 측면도 플라스틱입니다. 새롭게 바뀐 점이라면 측면 부분이었는데요. 버튼이 있는 쪽만 살짝 튀어나와 있습니다. 키 아일랜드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던데 어떤 의미로 넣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제품이 측면 지문인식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위치를 찾기 쉽게 넣었나 싶더라고요. 아닌가? 측면 지문인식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정확도도 좋고 속도도 빠르고 사용하기 편합니다. 정말로 나쁘지 않아요. 컬러는 세 가지로 출시하는데요. Light blue, blue black, yellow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라이트 블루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 블루 블랙도 색이 잘 뽑혔다고 보여져요. 옐로우는 사실 옐로우라기보다는 이전에 있던 라임색에 더 가깝습니다. 저장 공간은 기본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지만 유심 트레이를 보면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어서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하다는 것도 이 폰의 장점입니다. 하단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 아직 살아있고요. 유에스비-C 포트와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깔끔하죠. 두 번째로 디스플레이를 살펴볼게요. 전면을 보면 물방울 노치가 탑재된 걸 볼 수 있고요. 육 점 오 인치의 화면 크기를 가지고 있고 하단 베젤이 좀 더 넓은 보통의 중저가형 제품의 화면을 보여주고 있어요. 스펙을 보면 풀에이치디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서 디스플레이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. 선명하고 색 표현도 틀어짐 없고 화면도 균일하고 여기에 팔백 니트 최대 밝기를 지원하므로 외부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. 빛 반사가 좀 되긴 하지만 또 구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므로 이런 것도 좋은 부분이죠. 다만 에이오디는 지원하지 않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스플레이는 만족하면서 쓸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제품 스펙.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헬리오 지 구십구가 탑재되었고요. 드디어 램이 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. 일단 프로세서부터 보면 작년에 나온 이 제품보다 상위 라인업인 갤럭시 에이 이십사에 탑재된 것과 같고요. 긱벤치 육 스코어를 살펴보면 싱글 칠백이십육 점, 멀티 천구백팔십육 점으로 점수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고사양의 게임을 하기에 적합한 그래픽 성능은 보유하고 있지 않아서 저사양 세팅으로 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론 캐주얼한 게임이나 인터넷, 유튜브 이런 거는 문제없는 성능입니다. 그리고 램도 드디어 육 기가바이트를 탑재했다는 거, 작년 갤럭시 에스 이십사 때도 이야기했었는데 그때는 사 기가바이트 램을 넣어서 아쉽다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하위 라인업인 에이 십오에도 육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했다. 일단 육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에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반응도 나쁘지 않고 램플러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사용하면서 저는 막 버벅인다 이런 일은 없었어요. 또 좋은 점이 있었는데 안드로이드 십사에 원유아이 육 점 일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나옵니다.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나오니까 업데이트 받기에도 좋고 오에스 업그레이드 사 회, 보안 업데이트 오 년 지원하니까 이것도 좋은 부분이죠. 삼성페이 이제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조금 아쉽다면 무게가 이제 이백 그램입니다. 딱 무거워지는 경계선에 있는 그런 무게고 방수방진 기능은 이번에도 탑재되지 못했습니다. 센서는 자이로 센서가 없고 근접 센서는 가상 근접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알아볼 것은 배터리. 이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. 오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. 구십 헤르츠로 설정하고 화면 켜짐 열한 시간 구 분이 나와줬습니다. 전혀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, 하루를 사용하고도 충분히 남고도 남는 배터리 타임이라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. 충전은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완충까지 약 한 시간 이십오 분이 소요되었습니다. 충전도 빠른 편이죠. 다섯 번째는 스피커. 하단에 모노 스피커가 탑재되었고요. 어, 스피커는 굉장히 평범한 스피커가 탑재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카메라. 전면에 에프 이 점 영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었고요. 후면에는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 메인 에프 일 점 팔 오천만 화소, 초광각 에프 이 점 이 오백만 화소, 심도 에프 이 점 사 이백만 화소입니다. 오아이에스가 없는 카메라지만 사진 결과물 자체는 꽤 괜찮았습니다. 살짝 색감이 오버되는 게 있긴 한데 정말 살짝이고 디테일도 괜찮고 일반적으로 잘 잡고 찍으면 괜찮은 결과물이 나와주더라고요. 물론 이거는 메인 카메라에 한해서입니다. 초광각은 조금 확대해보면 디테일이 뭉개진 게 보이고 왜곡이 좀 있더라고요. 접사는 기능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간도 메인 카메라는 오, 생각보다 좀 나와주네 라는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조금 밝게 나오긴 하지만 야간 모드가 있어서 생각보다 야간 모드에서도 메인 카메라는 쓸만하게 나와줬습니다. 단 초광각은 야간 모드가 없고 야간에는 쓰지 않기를 추천드려요. 아 그리고 인물 모드도 사용해보니까 이렇게 빨대도 잘 구분해주더라고요. 프로 모드도 넣어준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전면 카메라도 꽤 준수하게 나와주고 영상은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만 지원을 하고요. 오아이에스가 없다 보니까 흔들림이 있어서 큰 기대는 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과 함께 정리를 해보자면 출시가가 삼십일만 구천 원입니다. 여기에 이제 할인이 조금씩 들어가겠죠. 그럼 삼십만 원 이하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램 업글, 성능 업글, 삼성페이, 통화 녹음, 엘티이 전용 등을 고려해봤을 때 충분히 이 가격대에서 고려해 볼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